저 서울 토박이에요.
아, 서울 토박이에요? 아, 이거 좀 웃겼다.
네. 네, 저 텔레마케팅 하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이제 다 이제 목소리.
지금 안녕하십니까로.
네, 오랜만에 해서, 오랜만에 해서.
네, 아, 오늘은 여자 블랑카 개콘의 니퉁 개그우먼 김지영 씨 오셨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기수는 에스비에스지만 지금 개그 콘서트에서 열심히 개그를 하고 있는 개그우먼 김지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한국말 잘하네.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아, 서울 토박이에요?
저 서울 토박이에요.
아, 이거 좀 웃겼다.
네. 네. 아, 웃긴 게 아니라 제가 진짜, 진짜 서울 토박이에요.
아,
네, 서울에서 나고 서울에서 자랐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경기도인데,
아 그래요? 어. 음, 음. 진짜 그런 오해들 많이 하지 않아요? 한국말 생각보다 잘하네, 뭐 이런 얘기.
예. 아니, 어제도 거기 뭐지 할머니랑 어디 갔다 왔거든요.
음. 예, 예.
그 식당 아주머니께서 아, 한국말 너무 잘한다 이러는 <laughs> 거예요.
아니, 그 진짜 미안한데 그 메이크업을 일부러 이렇게 조금 그 어두운 색으로 하는 거예요?
네. 네.
아니면은 이게
<laughs> 아니, 제 톤에 맞춰서 이거 한 겁니다. 제 톤보다 살짝 밝게 했는데 <laughs> 그거를 굳이? <laughs>
아까 그 녹화 들어오기 전에 잠깐 물어봤는데, 아, 생각보다는 <laughs> 아주 젊은 편 아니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우리 같은 연배로 봐도 어.
예, 많이. <laughs> 예, 이제 거, 거의 같은 시대입니다.
원래 에스비에스 기수잖아요.
네, 네.
데뷔를 그럼 정확히 언제 한 거예요? 몇 년도?
이제 십육 년도에 서른 살에 딱 붙었습니다.
음, 음.
딱 십 년 만에 무슨 십 주년으로 약간 붙었습니다.
아, 그럼 거의 이제 개그맨 지망생 기간이 거의 십 년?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약간 욕 같은데요.
아니, 한 십여 년을
<laughs> 네. 네. 서른 살에 아, 나 떨어지면 그냥 저 텔레마케팅 하고 있었거든요.
아, 알바로?
<laughs> 네네, 알바하고 있었는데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이제 다 이제 목소리.
지금 안녕하십니까로.
네, 오랜만에 해서, 오랜만에 해서. 아, 그리고 제가 이게 외국인 역할을 하다 보니까 하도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저도 한국말을 가끔 저도 모르게 혀를 굴려요.
예, 예. 어. 아, 근데 이게 여러분 농담이 아니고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그 역할을 오래 하잖아요.
예.
약간 거기에 점점 자기가 동화돼.
그러니까.
나 옛날에는 똑똑했거든요.
네. 어, 그래요?
총명하고 다 왜 웃어요?
예. 왜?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진짜 바보처럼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해요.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는 여-, 연습을 하는 걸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네, 연습 안 해요.
아, 연습을 안 하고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아, 그냥 티비 보고 이제 몇 번 따라했는데 좀 잘 돼가지고 막 어머니한테 소리 지른 거, 엄마 그만해!
예.
막 이렇게 이런 거 봤거든요. 근데 진짜 바로 그냥 해봤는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내가 들어본 것 같아.
예, 예.
실제로 그렇게 <laughs> 시어머니한테.
반말하거든요, 사실.
어, 맞아, 맞아.
예, 존댓말 안 하거든요. 아, 진짜 맨날 일 시켜! 막 이런 거 약간 <laughs> 이런 거.
근데 사실 보니까 이게 어, 우리 개그맨들을 그냥 웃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네, 맞아요. 제가 사실 저기, 저기 거기도 나왔잖아요. 뉴스에도 또 나오고 그랬, 네, <laughs> 저 쯔양 거기 이제 출연했다가 거기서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나 이렇게 한, 좀 외국인이 아닌데 왜 자기네 연기를 하냐 막 이런 적이 있었어요.
어, 뉴스요? 어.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왜 너 한국인인데 이거 외국인을 비하하는 거 아니냐?
네. 음. 야. 아. 근데 저는 전혀 그런 의도가 없었고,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니퉁으로 연기를 했지만 뒤에는 사실은 개그우먼이었습니다 하고 밝혔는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속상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예, 예. 아, 참, 그러니까 의도와는 다르게 표현이 전달될 때가 있어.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슬픈 기간이 있었지만 그래도 극복을 했습니다.
응, 응. 아, 그러면은 지금은 개콘에서 이제 히어로지만 히어, 아,
네, 히어로입니다만. 선생님, 아까 전에 네 번 얘기했는데 진짜 달인하더니 진짜 큰일 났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동화가 된다니까.
네, 근데 너, 너무 오래되지 않습니까? 달인 한지도?
달인을 오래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여운이 길게 가더라고.
아, 아 근데 그때 머리 맞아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선배님.
<laughs> 어. 그렇게 되다니.
<laughs> 네. 아, 죄송해요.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선배님이 <laughs> 서울 사람입니다.
한국말 진짜 잘하네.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히어로입니다만, 어, 물의 정령들아, 나에게 모든 기운을 주...
네, 맞아요.
보지 말라고.
어, 잘, <laughs> 어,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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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는 사실 내 지영이를 오늘 태어나서 처음 봤다고 했잖아.
나중에 특별 출연 가능하시죠? 네. 네, 저도 태어나서.
<laughs> 그래서 내가 이제 동료들에게 좀 물어봤어.
아,
김지영은 어떤 캐릭터냐?
네, 좀 긴장이 되네요.
어, 어, 어.
네.
오랫동안 지켜봤던 동료가 한 얘기야.
네.
본인이 이쁜 축에 든다고 생각하는 친구.
왜 웃으세요, 근데? 맞는 얘긴데 왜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쁜 축이라기보다 이뻐졌다를 표현하고 싶어요.
이뻐?
아니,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졌다. <laughs> 그게 아니야.
아니, 근데 지금 그러니까 예, 그죠?
아니, 예뻐. <laughs> 진짜 웃긴.
아니, 그게 아니라 옛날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엉망진창이었거든요.
아, 옛날에는? 어.
네, 그 쌍꺼풀도 없었고 그때는 약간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뭔가 많이 변화되고 꾸미고 그러니까 관리하다 보니까 <laughs> 이뻐졌다.
응, 응, 응. 아니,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개그맨들은 그 각자 이제 연기할 때 포지션이 있어. 마, 맞잖아.
네, 맞아요.
그럼 이 이쁜 역할을 하는 친구들을 이제 있고 이제 웃기는 친구들이 있잖아.
네. 아니, 이렇게 열심히 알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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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이뻐요. 옛날보다 조금 이뻐졌지 지금 이쁘다 미인 축에 속하진 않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 뜻이 아니고.
됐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동기 중에 신봉선이라고 있잖아.
아, 알죠.
봉선이. 응. 그래서
많이 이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길거리 같이 지나다니잖아.
네. 예. 네.
예쁘다는 얘기 제일 많이 들어.
맞아요. 저도 그래요.
어, 어, 어. 무대 위에서 막 웃기려고 우스꽝스러운 표정도 많이 짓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실제로 그냥 멀끔한 옷 입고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은 예뻐.
네. 네, 맞아요. 저도 어저께 그 아주머니 그 티비에 왜 그렇게 나와요?
응. 응, 응.
훨씬 이쁜데 이러더라고요.
응, 응. 맞아.
네?
어, 예상 외로 비위가 약하다.
네. <laughs> 예상 외래 진짜.
어, 예상 외로.
<laughs> 맞아요. 진짜 약해요. <laughs> 진짜 썩은 거 다 이렇게 손으로 근데 맨손으로 할 것 같이 생겼다 그러던데.
응, 응.
예, 진짜 약해요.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누가 오버히트를 하잖아.
예, 같이 해요.
두드리면서 같이 하더라.
어? 저 진짜 그래요. 전 제가 하고 제가 제 토 보고 또 토한다고 <laughs> 진짜 너무 더러워가지고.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벌레가 왜 꼬이냐, 야. 야, 꺼져라 진짜. 분위기 파괴라, 분위기 파괴라.
몸에서 냄새 나서 그런 거 아니야?
내 몸 냄새는 맡아요. <laughs> 어, 근데 다행히 안 나요, 아무것도.
아니 뭐,
그게 있어요, 땀 냄새 나고. 어, 아, 근데 저 비약해서 그거 꺼내면 죄송해요.
아니 뭐.
근데 약간 냄새 나시게 생기긴 했어요.
네.
<laughs> 근데 뭔지 알죠?
<laughs> 와, 오늘 처음 만났는데 저도 놀랄지 모르겠지만 약간 결벽증 비슷한 게 있어요.
얼굴에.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어. 근데 우리 와이프가 아 오빠 뭐 발도 좀 깎아, 더러워 죽겠네.
<laughs> 네. <laughs>
내가 나 결벽증이라고 그랬잖아. 더러운 거 못 만져.
어, 자기 말. 나랑 똑같네. 토하고 오바이트 내 거 보고 토하는 거랑 똑같네요.
되게 착합니다.
어, 맞아요.
답답하고 착해요.
누구예요?
아니 우린 다 익명입니다. 예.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제발.
여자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지망생 때부터 쭉 같이 봐왔는데 진짜 착하고 답답한 친구. 이게 무슨 뜻이에요?
왜 답답하지?
답답하다라는,
어, 좀 말귀를 못 알아듣나?
아 그런 것도 있고.
아닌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laughs> 어머, 콧물 나와.
어 답답해 진짜.
저 죄송해요. 콧물 나오고 지금 겨드랑이에서 땀나고 미치겠어요.
아니,
젖을까 봐 무서워.
어 아니 나는 답답하고 착하다라는 게 저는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답답할 정도로 착하다.
아, 아, 그건가 보다.
아 그냥 이렇게 갑시다.
네, 네, 좋아요. 어, 근데 착하다라는 말이 되게 많네요.
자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잘 운대요. 잘 우는데 슬픈 영화를 볼 생각에 슬퍼서 먼저 운다.
엄청 울어요. 누구야?
이거 맞아요?
아니, 그건 바보잖아요. 슬픈 생각을 먼저 해서 내가 내용도 모르는데 내가 스스로 그런 내용일 거야 하고 우는 게.
그러니까 내가 나도 영화관에서는 슬픈 영화를 잘 못 봐요.
네. 뭐,
우리 와이프랑 연애를 할 때 칠 번 방의 선물을 봤는데
네. 아, 그거 진짜 너무 슬퍼.
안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만 이제 당하러 이제 류승룡이 끌려가는데 잘못했어요 막 할 때 그때 <laughs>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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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창피해. 어, 상상만 해도 창피해.
이게 근데 알지?
그래서
이게 되면 안 멈춰.
네. 우리 같이 보면 난리 나겠네요.
그런 슬픈 영화.
둘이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오늘 김지영 씨 만나봤는데 <laughs> 어땠어요 오늘?
네. 네. 너무 재밌었고요. 아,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웃은 것 같아요.
예.
그죠? 저 진짜 웃음이 많죠.
아 웃음이 많은 게 아니고 그냥 즐거웠다 그러면 되지. <laughs> 그걸 가지고 저 너무 웃음이 많지 그러면 어, 예, 예.
<laughs> 아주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고 이게 시간이 아쉬울 정도로 즐거웠습니다.
음, 예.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또 니퉁 아쉬워하고 그리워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니퉁 톤으로 앞으로의 <laughs> 목표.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미소가 아름다운 니퉁입니다. 네, 제가 뭐 어쨌든 개, <laughs> 개그 콘서트 끝났지만 지금 폭신내라고 유튜브 레이스 이런 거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폭신에 네.
네, 와서 많이 봐주시고요.
음.
그리고 제가 땅콩찐콩이라고 이제 유튜브도 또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많이 와서 네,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지영 씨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